그, 저, 그, 저, 주의 점수 신청해서 그 사람들 그냥 왔다 갑니다.
예.
그냥 뭐, 그거, 예.
이, 이장님, 그거는 저, 그 저 주택가 인근에는 그 총을 못 쏘게 돼서 그래서 그 안 쏘고 간 것 같은데 아까 얘기했듯이 그 주택에
아니, 그, 저, 전에, 뭐, 어디 뭐, 주택가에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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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을 쏘러 갑니까?
그거는 이제
바로 같은 말씀하셔야지.
자, 이장님, 이제 그거는 아까 요 우리 사명 이장님하고 이야기했던 사항은 우리 군에하고 관계 있으니까 그 별도로 얘기하시고, 오늘 우리가 저 우리 군에서 또 협조 안내 설명할 그런 부분이 있다고 우리가 삼십 분까지 마치려고 했는데 오늘 또 이, 이 이야기할 내용이 길어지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이제 요 안내 이야기할 것 이야기하고 우리 군에서 또 남동학교 앞에 그 도로 조정 정비하고 그 외에 또 우리가 설명이 있다고 하니까 그 설명을 한번 듣고 그 듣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국장님하고 과장님 나오시고 오늘 특별히 보니까 우리 주간함양 함양신문 인천에서 이제 국민신문하고 우리 기자님들도 많이 오셨네요. 우리 그 회의를 마치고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시간이 조금 이제 지났는데 어, 이장님들 조금 더 기다려 주시고 우리 군에서 오셔서 사업 설명하는데 좀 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예, 이것으로 이십일 회 이장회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.
우리 우리 저 강, 강임기 부군수님 오셨는데 인사드리겠습니다.
다음은 예.
가자고 지금. 하는데, 산돼지하고, 참 죽입니까?
우리 간부진들 큰 인사 한번 하시죠. 차렷 경례. 함양에 들어오면 좌우로 고속도로와 같은 모습들이 변모가 될 것입니다. 우리 함중교차로 함양중학교 바로 앞은 아닙니다. 이쪽에 상림 쪽으로 치우쳐 있는데 그런 교통 개선 문제 이런 데 대해서 조금 작금의 여론상 또는 뭐 언론상 또는 여론상 함중교차로를 하느니 마느니 하느니 마느니 안 좋니 이런 말씀이 많이 있어서 저희들이 간단, 간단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리면 이해가 좀 되겠다 싶어서 왔었고요. 그리고 또 제일 많이 접하시는 우리 이장님들께서 궁금하실 것 같아서 왔습니다. 그래서 또 변강쇠 옥류와 관련된 부분들도 항간에 뭐 이렇게 오해가 좀 있어서 그래서 좀 그것도 간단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리고, 또 지안제나 고도제 우리 단풍나무 숲도 우리 한국의 일, 이, 삼 등 안에 들어가는 단풍나무 숲을 만들고자 하는 취지, 에, 그런 것들을 우리가 추진하는 과정에서 일부 뭐 제동 아니면 제동이고 일부 조금 에, 멈칫하는 부분이 좀 있어서 그래서 전 관내 이장들 다 못 모시, 못 모으고 우리 읍에 올 이장님 일 하신다니까 와서 사업 개요에 대해서 취지와 배경과 그런 걸 설명을 좀 드리려고 왔습니다. 이장님들 좀 양해 되겠습니까? 네, 그래서 아무래도 이장님들께서 마을의 대표이시고 또 주민들도 오해가 있으시면 잘 좀 이해를 시켜주시고 이게 전부 다 우리가 잘 살고자 하는 것입니다. 뭐 더 개인 뭐 그런 건 없고 우리 도시 발전, 장기 발전, 또 우리 선조 천백 년 전에 상림숲을 만들어서 얼마나 우리가 풍요를 누리고 있습니까? 지금 이, 이 대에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 대에서 뭔가를 남겨야만 또 우리 다음에 백 년, 이백 년 후손들이 우리 함양에 정착을 하고 함양에 또 전통을 이어갈 것으로 이 시대 사람들의 책임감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잘 되고자 하는 이제 취지, 또 사업 이렇게 하려고 하는 거니까 잘 좀 이해를 하시고 주민들이 혹시 삼삼오오 어디서 만나면 말하기 싫습니다. 그럼 뭐 돈만 내버리니 없자니 할 수 있으나 우리 박정희 대통령이 옛날에 경제개발할 때 이렇게 잘 살기로 다른 사람도 반대 많이 했었잖아요. 그제? 그러나 장기적으로 봐야 된다. 이런 걸 제가 저희들이 가지고 있고 어, 그런 취지에서 저희들이 나왔으니까 제가 서두에 좀 말이 길었습니다. 그래서 우리, 우리 국장님께서 어, 좀 설명하고 시간은 조금 점심시간 열두 시 좀 넘어서도 이장들 좀 이해 좀 해 주십시오. 예. 그래서 한번 설명 좀 하시죠.
근래에 들어서 언론에 좀 보도가 저희들이 군에서 추진하는 사항보다 조금 좀 오해를 살 만한 그런 보도가 있고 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했습니다. 그 변강쇠와 옥녀 테마공원 조성을 위한 타당성 조사 연구 용역과 관련해서 설명을 조금 드리겠습니다. 그 지금 우리 함양군에서는 관광개발을 하고 있는데, 음, 북부권, 중부권, 남부권으로 이 세 개의 권역으로 나눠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. 북부권에는 안의서상서하, 여기에는 이제 덕유산, 뭐 지 선비문화 탐방로, 또 용추계곡, 또 화림계곡 이걸 중심으로 해서 추진을 하고 있고, 또 중부권에는 이제 함양, 지곡, 수동, 백전, 병곡 해가지고 중부권 추진하고 있는데, 여기는 이제 상림, 대봉산, 뭐 개평, 한옥마을, 난계서원 중심 이런 걸 중심으로 추진을 하고 있고, 또 남부권에는 마천, 휴천, 유림을 중심으로 하는데 주로 이제 지리산권입니다. 지리산권인데 이제 지리산 주변 마천 생태공원도 만들어 추진하고 있고, 또 지리산 가는 길 주변, 또 이제 뭐 오도재 이런 데 추진하고 있는데, 요번에 이제 변강쇠 옥녀 테마공원 사업에 대해서는 음, 지리산 가는 길에 있는 그 주변이 되겠습니다. 그런데 지금 이제 이게 추진 배경과 목적은 지금 우리나라에 전해오는 판소리 일곱 마당 중 함양군을 주 배경으로 하는 그 판소리가 변강쇠 타령이 있습니다. 그 주 무대가 마천, 뭐 살구정, 또 등구, 살구정, 장성 등인데, 그동안 영화에 조금 뭐 안 좋은 성과 관련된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좀 안 좋게 일이 되다 보니까 좀 부정적인 이미지가 좀 있었습니다. 그러나 지금 이제 우리 군에서는 이걸 하면서 좀 부정적인 이미지보다는 좀 더 좋은 방향으로 그 사랑에 관련되는 그런 걸 해가지고 어 많은 관광객이 올 수 있도록 그까지 추진을 하려고 이 연구 용역을 하게 됐습니다. 근데 이제 지금 좀 전에 보고서님도 말씀하셨다시피 그 지역을 배경으로 하는 공원들이 지금 다른 지역에는 이미 많이 하고 있습니다. 뭐 영월의 김삿갓, 또 뭐 장성의 홍길동, 산청의 뭐 허준, 유이태, 부여의 서동요. 그 우리는 사실상은 늦은 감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추진 현황으로는 용역을 이제 이리 해가지고 용역에서 뭐 한 일천억 원 가까이 사업비가 나온다. 이래 하니까 너무 많은 것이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일부 있습니다. 그러나 이거는 어디까지나 연구 용역이고 아직 어, 주민 의견을 더 들어가지고 저희들이 기-, 구체적인 사업 계획을 수립을 할 계획입니다. 기본계획 수립을 다시 할 것입니다. 그러면 이제 언론이나 또 지역 주민들 또 뭐 전문가들 다 의견을 들어가지고 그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그리고 이제 언론에서 어, 이야기한 그 대봉산의 사업장도 천억 원 가까이 해가 적자 사업장이 아니냐 이런 식으로 보도를 한 게 있는데, 사실은 지금 대봉산은 적자 사업장이 아니고 이제 완공 단계에 있습니다. 한 십여 년에 걸쳐서 사업을 쭉 추진해 왔는데 이제 완공 단계에 있고, 또 이거는 운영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거는 정말로 활성화될 수도 있고 또 적자 사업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음, 그래서 이제 추진을 하고 한 삼 년 정도는 지켜봐야 이게 잘 될 것인지 또 뭐 좀 어려울 것인지 그런 단계입니다. 그래서 좀 지켜봐 주시고 지금 잘 하기 위해서 시설공단도 준비를 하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음, 우리나라 뭐 대표적인 기업들도 뭐 삼성이나 현대도 처음에 기업을 시작해가지고는 한 삼 년 정도는 다 적자를 사실은 보고 있습니다. 그 삼 년 이상 돼야 일부 언론에서 또 공원 조성 예정지가 특정인의 사유지가 아니냐 이런 의혹도 좀 제기되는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이제 모든 사업장은 사실은 다 사유지가 대부분입니다. 지금 우리 군에서 하고 있는 뭐 각종 도로 개설이라든지 또 한들 주차장, 또 농공단지, 산업단지, 뭐 대공단 모든 사업들이 사유지 아닌 부분이 없고 또 개발 사업을 하다 보면은 일부 그 주변에 있는 분들은 또 혜택을 보는 분들도 있고 또 개발함으로 해서 손해보는 분들도 분명히 있습니다. 근데 이거는 이해를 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우선에 그 오도재 단풍나무 숲 조성 관계인데, 우리 삼월달에 우리 이장님들께서 그 오도재 가서 단풍나무 식재한 곳이 있죠. 그곳에 지금 언론 보도가 어떻게 나냐면은 어, 고사목이 너무 많다. 그리고 큰 아름들이 나무를 베어내고 손, 손가락 같은 이런 나무를 심었다 해가지고 오도가 돼서 우리 이장님들만큼은 진실을 좀 알아야 되겠다. 그래서 왔습니다. 그래서 어, 아시다시피 오도재 단풍나무 조성 사업은 어, 주변 여건이 너무 좋습니다.
어? 예수 예수 써?
그리고 잡목들이 많이 있어요.
여기 쓴 사람들 다 나온 거야, 이거?
그래서 그 어, 아름다운 길 백선해드린 지향제 그 도와 연계해서 어, 주변을 정리해서 단풍나무 식재 하려고 하는 사업입니다. 근데 작금에 뭐 엠비씨 보도를 접하신 분은 계시겠지만은 어떻게 보도가 나냐면 식재한 우리 단풍나무가 너무 고사가 많다. 고사가 많은 거 알아요, 그것도. 우리 저 이장들 조림하다 보면 한 이십 퍼센트는 다 죽습니다. 죽으면 보식을 해야 돼요, 그죠? 우리 하자 보수를 해야 됩니다. 해야 되면은 시기가 있어요. 자, 봄에 심은 거 여름에 보식할 수 있겠습니까? 또 죽어요. 그래서 가을이나 봄에 보식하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는데 이게 방치하고 있다. 방치는 절대 아니죠. 그래서 어, 오도재 그 단풍나무 죽은 거는 지금 현재 가을이라서 보식 중에 있고 또 내년까지 보식할 계획입니다. 그걸 좀 알아주시고, 두 번째는 이 아름드리 나무를 빼놨다고 그러는데 한번 가보시면은 그 나무 뵌 적이 없어요. 그죠? 근데 이 전부 다 우리 이제 지역 주민들이 방송을 접하고 계신 분들은 거기 사실상 다 듣습니다. 알아듣습니다. 그래서 우리 이장님들께서 마을에 가시는 혹시 그런 이야기가 나오면은 그게 아니다 라고 좀 대변을 좀 해주시라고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오토 단풍나무를 마치고, 그 다음에 제일 이슈가 되는 그 우리 함양중학교부터 제일고등학교까지 도시계획도로를 지금 개설하려고 이제 준비하고 있고 설계 중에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우리가 이월 달부터 이 저희들이 주민 설명했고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는 대안도 좀 제시해 주시라고 부탁을 드려가지고 지금까지 해오고 있는데, 문제는 학부모 측하고 학교에서 교육청에서 좀 적극적으로 뭐라고 해요. 우리 행정에서는 그렇습니다. 이장님도 아시다시피 이 어떤 도시계획도로 선을 그은 지 한 칠십팔 년 전에, 칠십팔 년도에 선을 꺼놨습니다. 그런데 여건이 그만큼 변화가 됐어요. 특히 아시다시피 저 웰과하고 행복주택 그 휴먼시아 그쪽으로는 지금 인구가 굉장히 주택이 많이 늘어날 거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했는데 한간에 그 우리 학부모 함양중학교 운영위원을 하고 학부모회하고 우리 함양군청에서 한번 기자회견을 했죠. 물론 우리 이장님들께서는 뭐 좀 좀 계시겠지만은 그래서 적극적으로 지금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. 왜? 이유가 딱 두 가지 있어요. 보행자들을 사, 사고 위험에 노출되어 있다. 두 번째는 로타리가 사고 위험 중에 엄청난 사고가 많이 유발될 것이다. 이 두 가지입니다. 키포인트가. 근데 함양군 도시계획도로 내에 보행자를 무시하고 도로 냈는데 한 군데도 없어요. 바로 읍사무소 앞에 보행자를 위해서 가드레인도 설치하고 다 해놨잖아요. 근데 우리 군에서 학교를 상대로 왜 보행자를 보호 안 하고 도로를 개설했습니까? 당시에 우리 저 설계서를 가지고 설명하겠습니다만, 이게 자꾸 이제 오도가 되는 거예요. 이게 확산이 되고 있어요. 그래서 우리 행정에서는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다. 특히 함양읍에 계시는 우리 이장님을 이용해서 이용한 바가지는 그 말씀을 사실관계를 말씀을 드려서 이걸 오해를 좀 안 하게끔 해야 되겠다. 보행자가 제일 우선이죠. 도로를 내면은 보행자도 중요하고 또 자동차 흐름도 중요합니다. 이 두 가지 목적을 달성하려고 하면은 반대하는 사람 분명히 있습니다. 특히 토지 소유를 가지고 있는 분들은 손해를 보는 사람도 있고 이익을 보는 사람도 있습니다. 근데 풍족하게 보상금을 주지 못하는 현실입니다. 왜 그러냐면은 우리 군청의 우리 공무원들은 내 개인 호주머니에 놓고 돈 줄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. 그러면 감정을 해서 보상금을 책정해서 주는데 풍족하지는 못합니다. 근데 그분들도 참 보면 저 우리가 따뜻 끼어야 되고 그 주변에 있는 분들 세입자들도 따뜻 끼어야 되고 다 해야 됩니다. 근데 보행자들 갖다 위험에 노출시키고 사업을 그래 하지 말아라. 이거는 어부성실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물론 뭐 우리 공항 우리 이장님께서는 다 알겠지만은 그분 그 내용들도 좀 이장들 대변 좀 해주십사고 부탁을 드리고, 두 번째는 이 로타리를 설치를 하면은 사고 위험이 좀 줄어듭니다. 우리 건설교통부나 행안부에서 그 통계조사를 해가지고 사고의 그 평행교차하고 사고 위험이 더 많은 데가 어디냐 해가지고 분석했는데, 물론 그 분석한 자료는 차량 위주로 분석을 했습니다. 좀 교통 흐름이 엄청 좋아요. 그리고 그 사고 위험이 오 점 몇 프로 줄어들었습니다. 나중에 보여드릴 텐데, 그러면은 자, 차가 우선이 아니고 보행자가 우선인데 우리가 설계를 그리 합니다.
지금 군청 끝났는데 끝났는데 그런 괜찮아요. 이제 식당에 와 있지?
하는데 그 와중에 저희들이 사업 설명을 하고 설계 도중에 곤칠길이 무엇이냐라고 우리 공항하고 그 지역 주민하고 설명을 좀 가질 건, 가졌습니다만은 앞으로도 계속 가질 겁니다.
우리도 금방 끝난 거 밥. 미안해.
그러면은 그때 이야기 해주시면 우리가 설계 반영해서 할 건데 다 하시라고 그러면 이거 공절고 얘기합니다. 그러면 못 바꾸죠, 그죠?
그래서 우리 이장님들 그런 부분도 좀 얘기해 줬으면 좋겠습니다. 제일 문제는 해내야 됩니다. 지금 저희들 저 우리 이장 다 아시다시피 본강 쪽으로 보면은 저렇게 집이 들어올 생각을 전혀 못했죠. 그죠? 그러면 공착해 그 시기에 가가지고 도로를 내면은 못 내입니다. 도장비 너무 많이 들어요. 지금 십 년 후를 내다보고 해야 되는데 못하고 그래요. 저희들 행정에서 꼭 할 겁니다. 이거. 그걸 좀 하시고 좀 설명해 주세요.
자, 좀 하십시오.
감사합니다.
자, 제가 간단.